다음으로 찾은 곳은 강남의 한 요가 스튜디오. 그런데 어 이게 뭐죠?
이건 웬 그러니까요.
이 안에 혹시 사람이 들어있나요?
누에고치 같아요.
그러니까 예. 번데기. Aerial.
배트맨 같기도 하고 슈퍼맨 같기도 한 이 동작들 운동 효과가 대단하다고
와, 오.
날씨가
합니다.
박쥐 같은데요? 이거 뭐
차가워지면 근육이 긴장이 되는데 어, 해먹이 관절 부위를 잡아주고 또한 체중을 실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근육을 풀어내고 마사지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해먹을 펼쳐 잡겠습니다.
해먹 어. 저 거꾸로 자꾸 매달리면 좋다 그러던데. 피부가 다시 팽팽해지네.
본격적인 요가 동작을 배우기에 앞서 모든 운동의 기본이라는 스트레칭부터 시작하는데요.
왼쪽 그렇죠. 무릎을 오른쪽으로 낮추고 고개는 반대 왼쪽 바라보겠습니다.
요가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동작도 동작이지만 호흡에도 신경을 써야 된다고 하죠.
반대 어, 하체에 좋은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다리를 올려놓으시고
자, 이 자세는요, 구두 수선공 자세라고 합니다.
네, 좀 더 안정이 될 거고요.
우두 수성공이요?
그래서 네, 바닥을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거꾸로 뒤집는 자세는 신체 어떤 부위에 좋은 걸까요?
이때 움직임은 이때 손가락으로
아, 구두수 성공이 저런 것도 해요?
<laughs>
멈춰주시고 네, 마사지를
야, 전
편안해 보이죠?
하는 우리가 직립생활을 하게 되면서 생기는 척추 질환에 도움을 주고요.
피부도 처지죠.
그리고 장기 하수가 된 부분에 있어서 위치를 재조정해 줍니다.
그렇죠. 또 물고기 자세라 부르는 이 동작은 해먹이 어깨에 걸쳐지게 되는데요. 승모근을 자극해서 뭉친 어깨의 긴장을 풀어준다고 합니다.
와, 유연하다. 어우, 쭉쭉 늘어나겠네 진짜 몸이.
아, 그런 생각 하지 마.
에이.
숨을 마시고 내쉬면 상체를 숙일 거고요. 천천히 다리를 벌려요.
자, 메뚜기 자세는 틀어진 허리와 골반을 정렬해 주는데요.
네, 걸은 상태에서 네, 위쪽 해먹을 잡고 펴고 올라가 주세요.
그런데 이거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맞나요?
올리겠습니다.
근력이 상당히 필요할 것 같은데.
그렇죠.
여성분들은 괜찮, 남자들은 좀 삐걱삐걱 하겠네.
네, 그럼요. 할아버지는 조금 어렵죠.
혈압이 높거나 뭐 심혈관계가 있는 어르신 같은 경우에 거꾸로 하는 동작을 하시면 안 되거든요.
맞아, 이거.
그래서 거꾸로 하는 동작을 빼놓는다면 무리가 가지 않는 한도 내에서 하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걱정 마세요. 천 하나의 의지에 매달리는 동작들 조금 아찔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러니까, 아유.
처음엔 무섭지만 이게 하면 할수록 재밌어요, 정말. 저 살 많이 빠진 거예요.
어우, 아니, 말투가 정말 즐거우신데요?
원래 진짜 뚱뚱했거든요. 지금도 좀 뚱뚱하긴 한데 좀 쭉쭉 빠지고 있어요, 지금.
쭉쭉 빠지신다고요?
제가 하체 쪽에 굉장히 부종이 심했는데 허벅지가 너무 날씬해지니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수업에 세 번 정도만 참여해도 웬만한 동작은 다 따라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 저도요.
야, 유연하시다.
그렇죠?
같이 가볼까요?
어우.